그리고 밑에는 뽕돌 바늘 세 개입니다. 오! 음. 오, 다 잡았다! 세 마리 다 잡았다! 안녕하십니까. 마산에서 낚시하는 꼬시락입니다. 마산 꼬시락 오늘 통영의 연대도란 곳에 야간 볼락 루어 낚시를 하러 들어오게 됐습니다. 오늘 바람이 조금 불지만 바람을 이겨내면서 또 오늘 재밌게 오늘 제가 오늘 사용할 로드는 볼락 로드 칠육이 유엘 에스에스 때 사용할 겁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항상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스트레이트 계열의 이 이 인치 웜으로 앞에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, 이 부분 공략을 할 거고, 지금 앞에 저기 앞에 제가 여기 이쪽에 설 건데 여기 서서 정면 쪽 이쪽 부채꼴로 이렇게 한번 오늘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. 바로 게임 진행하러 가겠습니다. 왔어요. 첫 캐스팅에서 왔어. 야, 왔어. 박았어. 수초에 감았어. 예, 완전 눈만 달린 저볼락이 올라왔네요. <laughs> 진짜 정말 눈만 달린 저볼락이 올라왔습니다.
왔는데 그렇게 사이즈가 좀 되나? 킵 정도 되겠다. 킵도 안 되네. 킵도 안 되는, 예, 입질을 하긴 해요. 확실히 물 위에 좀 떠있네. 왔어. 아, 또 잘다. 잘다, 잘다, 잘다. 킵 사이즈도 안 되겠어요. 십 초반. 예. 십 초반에 연대도에 볼락입니다. 예, 이렇게 굳이 안 던져도 되겠다. 집어등 머리를 조금 낮출게요. 야, 야하. 로드 보여드릴까요? 꾹꾹 박는다, 막. 오, 우, 우. 통발이 앞에 이렇게 깔려있더니 결국 통발 걸었네요. 좀 장타치니까. 장타치고 바닥 찍자마자. 이거 한번 해볼게요, 그러면. 오케이. 오케이. 자, 맨 위에는 이 인치 핑크 사딘, 그 다음에는 예, 일 점 오 인치 화이트 사딘에 맨 밑에는 웜을 하나 장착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뽕돌 바늘 세 개입니다. 과연 앞에서 한 번에 세 마리를 할 수 있을지. 자, 조업 시작합시다.
입질한다, 입질한다, 입질한다. 일, 일단 한 마리 물었거든요. 일단 한 마리 물었어요. 천천히 랜딩 하지 말고 다른 애들이 물 동안 기다려줍니다. 이렇게 천천히 끌고, 끌고 옵니다. 다른 애들이 물어, 물으라고. 다른 애들도. 일단 한 마리 잡았어요. 오, 한 마리 된다. 오, 이거 몇 마리야? 오! 음. 오, 다 잡았다. 세 마리 다 잡았다. 다 잡았다. 세 마리 다 잡았다. 세 마리 다 잡았다. <laughs> 세 마리 다 잡았다. <laughs> 이게 진정한 루어 낚시 아닙니까? 예. 이게 진정한 <laughs> 털털이 루어 낚시 아닙니까, 형님들? <laughs> 가운데 그 크다. 중요한 건 가운데 애는 또 커. <laughs> 오오오. 킵 못했어요. 떨어졌다. 가운데 사이즈 큰데 얘. 집게로 못 꺼내겠는데. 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져요. 한 마리 걸고 기다려 주셔야 돼요. 빙어 낚시 하시듯이 탈탈탈탈탈탈 기다려주면 이제 다른 애들이 와서 뭐지? 하고 또 물어주는 거예요. 음. 오, 입질한다, 입질한다. 폴링 바이트. 일단 한 마리 물었어요. 오, 두 마리인가? 일단 한 마리 물었어. 다시 계속 유혹을 해줍니다. 이렇게. 오, 가운데 있는 애가 확실히 지금 활성하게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. 예. 오, 사이즈 좋은, 사이즈 딱 킵 사이즈 안 되겠네. 방생. 확실히 가운데 이 일 점 오 인치 웜이 잘 먹히네요. 예. 아싸. 어, 힘 좀 쓴다. 왜요? 딱 킵 사이즈. 딱 이 구간 오면 입질하던데. 봐, 딱 이 구간 오면 입질한다니까. 얘는 작잖아, 딱 봐도. 바로 입질하죠. 딱 입질 받는 구간이 있어요, 여기.
예. 딱 입질 받는 구간이 있어요, 지금. 저보리. 어, 지가 알아서 빠지네. 어, 손맛 봐야지. 덜덜덜덜덜덜. 덜덜덜덜덜덜. 킵 사이즈. 킵 사이즈 일 타 일 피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십육, 십칠 정도 되겠네요. 일 타 일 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올라옵니다. 아, 발 앞에 이거 전갱이다. 메가리다. 메가리. 메가리가 붙었어요. <laughs> 메가리가 붙었어요. 아, 좀 오래 앉아있으니까 다리 지날 것 같아. 예. 왔어. 사이즈가 그리 크진 않아요. 아우, 정말 눈만 달린 애가 올라왔네요. 거기뿐만 아니라, 오우, 날라오지요. 발 앞에서는 뭐, 딱 킵 사이즈 되는 볼락들이 막 퍽퍽합니다. 발 앞에서. 일부러 발 앞에서 안 잡으려고 던질지에서 멀리 던지고 있는데, 예, 일부러 발 앞에서 안 잡으려고 던질지에 멀리 던지고 있는데, 어우, 발 앞에서, 발 앞에서 또 이렇게 담그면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 정도는 아니고, 줄을 좀 길게 해서 짱대 낚시하듯이 던져서 살살살살 이렇게 끌어옵니다. 자, 어, 빠졌어요.
마산꼬시락 오늘 통영의 연대도란 곳에 갯바위 야간 볼락루어 낚시 왔는데 마리수를 엄청나게 잡았습니다. 예. 저 볼락들이 거의 뭐 세 자릿수로 앞에 막 이렇게 버거버거합니다. 앞에 아까 가지채비 해가지고 하, 해서 던지자마자 세 마리 다 연타로 그냥 탁탁탁 물려서 올라올 정도니까. 근데 다 킵 사이즈 내지 킵 사이즈보다 딱 작은 저 볼락들이 정말 엄청나게 있습니다. 발밑 장타에서도 그렇고 던지지 채비도 해서 오늘 캐스팅볼로 해서도 장타 쳐보고 바닥 긁고 중층 상층 다 해봤는데 결론은 저 볼락들이었습니다. 조금 큰 사이즈들이 조금 나왔으면 더 열심히 좀 해보면서 해봤을 건데 오늘은 진짜 저 볼락한테 이렇게 져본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바다가 내준 만큼 재밌게 손맛 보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좋은 추억 쌓고 또 연대도라는 이런 갯바위에서 또 좋은 추억 쌓고 합니다. 다음을 정말 기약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낚시는 스포츠다. 마산에서 낚시 시작해서 이만큼 이만큼 펼쳐나갈 마산 꼬시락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머리도 스포츠다. 네, 머리도 스포츠입니다. 안녕.